네, 안녕하세요. 고객도 몰랐던 클라우드 사용 비용을 알려드립니다. AI 기반 차세대 Cloud Management Platform, 저희 상품명이 Cloud Radar인데 줄여서 저희는 Cloud Management Platform을 CMP라고 통칭을 하고 있습니다. SK텔레콤 오정민입니다. 발표자 소개 간단히 드리면요. 저는 넥슨의 마비노기 만들었던 데브캣 스튜디오에서 서버 개발을 했었고, 그다음에 모바일 티월드 거쳐서 지금 Cloud Management Platform PO와 PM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MBTI는 참고로 INFP인데 질문하실 때 가급적 공격적인 질문 하실 때 한 번만 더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MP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이 서비스가 태동하게 된 고객 니즈를 설명을 드릴게요. 클라우드로 저희가 어플리케이션을 설계하고 개발하려면 투자 운영비가 필요합니다. 물론 Public cloud는 투자비가 거의 필요로 하지 않고 운영비만 발생을 할 텐데, 보통 고객사에서 이제 가장 지상 목표로 하는 과제가 장애가 발생하지 않으면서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과거부터 이어지던 좀 보수적인 TA 설계 관성이 유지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과거에도 적당히 여유 있게 설계를 해놓고 현재에도 할인을 받을 수 있는 다양한 할인 옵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정적인 볼륨을 유지를 한다라든가, 그리고 미래에 발생할 수 있는 자연 증가분도 정확하게 예측하지 않고 추가로 더 구매해서 쓴다든가, 이러한 과정이 누적이 되면 cost, 즉 비용 누수가 계속 누적이 되게 되고, 이것을 탐지해서 이제 재무적으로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FinOps라는 개념이 태동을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finance와 operation의 합성어예요. 그래서 클라우드 환경에서 이제 재무와 개발 운영을 밀결합시켜서 이제 이를 통해 비용을 최적화하고 관리하고 통제할 수 있도록 하는 서비스라기보다는 일종의 사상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FinOps 사상을 저희가 시스템적으로 구현하기 위해서는 크게 세 가지 사상이 핵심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CSP 회사, AWS나 Azure가 보통 고객 사용량 데이터 CUR이라고 하는 데이터를 월별로 저희한테 줍니다. 저희는 이것을 추출하고 그다음에 가공하고 적재하는 ETL 과정을 해서 과거 데이터를 좀 분석하는 엔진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현재 시점에서는 저희가 계약별, 뭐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지만 이 FinOps가 Public cloud 사업관리 시스템이랑 연계가 돼요. 그래서 계약이라는 개념이 태동을 하고 계약별, 서비스별, region별, 상품별로 현재 사용량을 보여줄 수 있는 다차원 분석 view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미래에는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적은 비용으로 쓸 수 있을지 추정 비용을 예측하고, 그다음에 불특정 임계치를 넘어가는 이상 비용이 발생했을 때 그 AI 기반 모델링을 통해서 이상 비용을 예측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이제 고객한테 이제 비용적인 메리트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세 가지 사상으로 FinOps가 이제 뒷받침된다고 판단을 했고요. 시스템적으로는 이렇게 두 가지 방향으로 구현을 했습니다. 요거를 설명하기에 앞서서 저희 회사 B2B 사업 좀 영역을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그 기업 고객 대상으로 Public Cloud 재판매 resale하는 사업을 이제 B2B로 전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FinOps가 가지는 어떤 비용 측면의 비용 최적화 메리트가 Public Cloud 재판매 사업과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밖에 없었고, 저희가 이런 CMP를 만들어서 사내에서 이제 영업 업무를 수행하는 영업직 구성원 대상으로 내부 시스템으로 오픈해서 feasibility를 검증을 해보자. 그래서 Cloud Biz Platform, 저 왼쪽 아래에 있는 박스를 먼저 오픈을 21년도 4월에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부 영업직 구성원 대상으로 사업관리 시스템으로 지금도 쓰고 있고요. BSS, billing support 시스템으로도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을 통해서 어느 정도 검증을 거친 후에 SKT 이제 외부 클라우드 고객 대상으로 Customer Portal이라는 저 오른쪽 위에 있는 박스를 이제 대고객으로 오픈을 하게 되고요. 저는 이러한 customer portal을 Cloud Radar라고 지칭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그림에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왼쪽 위에 있는 5GX Cloud Marketplace가 어느 정도 이제 CMP의 좀 미래상이라고 생각이 들어지고 주변 분들도 지금 그런 많은 이야기를 하고 계신데, 결국에는 온라인으로 Public Cloud 상품을 팔아야 돼요. 근데 이제 저희가 가격적으로 싸게 온라인으로 팔 수 있다는 메리트만 제공을 해주면 결국에는 국내 소상공인뿐만 아니라 글로벌 마케팅으로도 진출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이 되기 때문에 저런 부분이 CMP의 미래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개발 로드맵입니다. 저희가 20년 8월에 첫 샵을 떴고요. 그다음에 21년 4월에 CBP 1차 오픈을 했고 21년 8월에 Cloud Radar 대고객 포탈 오픈을 해서 현재까지 고도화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6개의 feature를 좀 listing을 했는데 올해 개발하고 있는 feature는 주로 4번과 5번 위주로 개발해 오고 있고 다음 페이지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올해 고도화 개발 아이템 크게 4개인데요. 저희가 그 SK텔레콤 이동전화회선 영업전산 시스템이 Swing이라는 시스템이 있는데 Swing 시스템과 CMP를 연동을 해서 청구 프로세스를 간편화하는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 이제 시범 적용을 해서 총 12개의 고객사 대상으로 저희가 핸드폰 요금 청구서와 같은 Swing 청구서로 Public Cloud resale 청구 요금이 발행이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저희가 ERP 연동을 해서 CSP사에 이제 매입한 자원에 대한 정산, 그다음에 고객사에 대한 매출 청구 작업을 digitalization 하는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저희가 AWS나 Azure 외에 이제 GCP나 NBP와 같은 다양한 고객사를 수용할 수 있는 지금 내부 구조를 refactoring을 하고 있고요. 네 번째로는 뭐 추후에 말씀드리겠지만 AI나 machine learning 알고리즘을 적용해서 고객에게 billing insight를 제공하는 feature를 기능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내용들을 한 장씩 좀 뜯어서 key feature로 좀 말씀을 드리면요. 저희 각 고객사별 지금 Cloud Radar 화면 예시인데 고객사별로 일별, 월별 사용량이나 청구액을 저희 계약별로, 상품별, 서비스별, 계정별, region별 이렇게 다양한 view로 분석해서 시각화해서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이제 뭐 주요 고객사 중에 하나의 N 모 게임사가 있는데 그런 것 같아요. 그 게임사에서 뭐 개발 1팀이 쓰는 자원들, 개발 2팀이 쓰는 자원들 분리해서 청구액 보여주세요. 뭐 혹은 뭐 게임 A와 게임 B가 사용한 자원들을 분리해서 보여주세요. 이런 어떤 needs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올해 내년 초에는 resource tag별로 사용량이나 청구액을 분리해서 보여줄 수 있는 back office 기능을 강화하고자 ideation 하고 있습니다. 그 두 번째는 cost anomaly detection인데 저희가 최근 6개월 데이터를 가지고 저희 그림에서 이제 실선으로 보여지는 부분이 이제 과거에 기발생했던 청구액 사용량 데이터고요. 이 데이터들을 분석해서 이제 점선 이제 미래 시점의 데이터를 예측해서 제공을 합니다. 여기에 이제 ARIMA나 exponential smoothing 같은 시계열 분석 알고리즘이 사용이 됐고요. 그 다음에 저 분홍색 점선으로 보여지는 부분이 이제 임계치를 벗어난 이상 비용이 발생했습니다 알림을 주는 부분인데 저희가 주성분 분석을 통해서 이제 서로 orthogonal한 이제 분산축을 적용을 해서 이제 임계치 영역을 설정을 하게 돼요. 그래서 임계치를 넘어가는 비용은 뭐 AI 예측 비용이 얼마인데 실제 비용이 얼마가 발생했고 변동률이 얼마이며 그 변동이 발생한 이유는 무엇이다, 이런 정보를 고객에게 알람으로 제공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저희가 C모 고객사가 root 계정의 유출, 해킹이 의심되는 사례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달 대비해서 현재 월 비용이 2배 이상 튀는 사례가 있었고 이런 AI 기능 적용을 통해서 탐지하는 사례가 있습니다. 그 세 번째는 Invoice Insight인데 역시 서비스별 사용 패턴 변화가 큰 top 5 상품의 패턴 변화 원인을 제공하는 기능이고요. 역시나 이제 주성분 분석이 쓰였습니다. 그래서 고객사로 하여금 구매량을 조정하고 좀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지원 tool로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역시나 Cloud Radar 고객 포털에서 제공하는 기능입니다. 그 네 번째는 billing forecast인데 그 최근에 발생했던 비용을 토대로 다음 달에 어느 정도 청구 비용이 발생을 할지 예상할 수 있는 이런 서비스 피처 알고리즘을 제공을 했고요. 그 앞으로는 단순히 이제 월 청구액 추정하는 기능에서 탈피해서 그 아까 말씀드렸던 resource tag별로 청구액 추정할 수 있는 좀 segment를 좀 쪼개서 기능 확장을 하고자 개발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섯 번째는 뭐 청구 관리 기능인데, 저희가 이제 그 영업직 구성원분들이 이제 B2B 대상으로 계약을 수주를 하고 그다음에 관리를 하고 청구서 발행에 이르는 end-to-end 업무 프로세스를 단계별로 처리하기 위한 기능 시퀀스가 시스템 CBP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SKT 기간계 시스템이랑 연동을 해서 청구나 수납, 미납 관리 포함해서 정산 업무를 digitalization 하고자 기능 개발했고 이제 올해 하반기에 적용을 완료를 했습니다. 그 여섯 번째는 상품 계약 관리하는 기능인데, 저희가 보통 이동전화 요금 청구서를 생각해 보면 뭐 데이터 이용료와 같은 청구 항목들이 있어요. 저희는 Public Cloud 사용료와 같은 청구 항목을 정의를 했고 그 아래 이제 아이템이라는 세부 개념이 있어요. 어떤 고객사가 어떤 상품을 뭐 어떻게 쓴다 이런 좀 과금 정보가 담긴 어떤 wrapping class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 그 아이템 정보 안에 이제 과금이라고 하는 좀 계산 산식이 들어있는 metering class가 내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청구 항목 안에 여러 개의 아이템을 가지고 있고 각 아이템이 이제 metering class를 가지고 있는 이런 hierarchy를 좀 추상화를 해서 상품이나 이제 계약 관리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유연하게 할 수 있는 구조를 개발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적용된 이제 TA 구조인데요. 저희가 이제 총 11개 정도 Fargate 기반으로 microservice architecture로 다 쪼개서 구현을 했고요. 그리고 물론 Cloud Radar 부분은 CloudFront로 운영 중인데 그 외 대부분의 영역은 Fargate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Fargate가 서비스가 출시된 초기에 좀 굉장히 혁신적인 아키텍처라고 생각이 들어서 당시 이제 개발 leading해 주셨던 투자원 신성수님께서 잘 만들어 주셔서 2020년에 AWS의 This is by Architecture에 선정된 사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저희가 클라우드 기반의 보안 관리 플랫폼인 Cloud Security Management Platform인데요. 그 CSMP 담당하시는 이갑수님께서 이어서 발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SK텔레콤 이갑수입니다. 저는 SK텔레콤에서 개발하고 있는 클라우드 보안 플랫폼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이 자리에 나왔는데요. CSMP라고 하고 있습니다. 기술을 좀 depth 있게 말씀드리기보다는 좀 시간이 짧은 관계로 기능 위주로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CSMP는 Cloud Security Management Platform의 약자인데요. 즉 multi cloud, multi account 환경에서 보안 compliance나 아니면은 보안 설정이 오류가 있는 것을 지속적으로 점검하고 사용자한테 리포트하는 그런 솔루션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뭐 AWS나 Azure 솔루션을 사용해 보신 분들은 그 클라우드 보안 책임 공유 모델이라고 아마 들어보신 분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클라우드 인프라를 제공하는 CSP가 담당하는 보안 영역이 있고 사용자가 담당하는 보안 영역이 따로 있는 거죠. 근데 가트너에 의하면 좀 아쉽게도 99%의 보안 사고는 사용자의 책임에 의해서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CSMP의 출발은 바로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하고자 하는 그 시점에서 이제 출발했고요. 현재는 지금 앞에서 설명드렸던 그 Cloud Radar와 같이 오픈되어 있고 만약에 Cloud Radar 고객이 로그인을 한다 그러면 SSO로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의 로그인 절차 없이 CSMP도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CSMP의 주요 기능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안에서는 보통 이제 측정하지 못하면 관리할 수 없다라는 그 명제가 있는데요. 클라우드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이제 자산이 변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안을 하지라고 이제 사람들이 의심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저희 CSMP는 그 부분을 좀 해결하기 위해서 클라우드 resource를 지속적으로 이제 캐치하고 이걸 이제 3단계로 가시화하거든요. 일단은 전체 account, 그 안에 있는 region, region 레벨, 그 안에 있는 VPC 레벨로 3단계로 자산을 가시화합니다. 그래서 고객 같은 경우 이제 자기 asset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 일단 파악을 하게 되어 있고요. 그 파악된 자산에 어느 부분이 보안 설정이 잘못되어 있는지도 같이 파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이제 클라우드에서는 보통 가장 보안의 기초 단계인 security group이라고 있는데 그 security group을 뭐 룰을 추가한다든지 삭제한다든지 뭐 심지어 lock을 건다든지 하는 간단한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고 이와 더불어서 뭐 object storage 요즘 뭐 public open돼 가지고 해킹을 많이 당했다 이렇게 얘기 많이 나오는데 public open이 되어 있는 거를 바로 확인을 해서 close를 하거나 혹은 특정 role이나 user에서 특정 resource에 접근이 가능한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는 그런 IAM 접근 분석 부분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은 CSMP의 가장 이제 핵심 특징인데요. 그 보안이다 보니까 주요 국내외 compliance의 준수 여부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뭐 ISMS-P, 뭐 PCI DSS, 뭐 GDPR, ISO 27001 같은 이제 국내외 주요 compliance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국내 ISMS-P 같은 경우는 저희가 좀 더 focusing을 해서 기술적인 룰뿐만 아니라 관리적인 룰도 같이 통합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기술적인 영역 같은 경우는 저희가 보안 점검 룰을 통해서 이제 클라우드를 스캔한 다음에 pass fail을 정해서 이제 점수를 내고 있고요. 관리적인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프로세스나 정책이 있다 보니까 자신의 회사에 그런 정책이 있는 경우 이제 설문을 통해 가지고 점수를 매기고 그 아까 말씀드렸던 기술적인 부분과 통합해서 합산해서 이제 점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점검을 하고 나서 좀 보안 설정 이슈가 있으면 그 부분을 이제 자동으로 auto remediation하는 치유 기능도 같이 제공을 하고 있고요. 현재는 이제 저희 SK텔레콤에서는 클라우드 내에 있는 서비스들을 대상으로 예를 들어 S3나 DynamoDB 같은 데이터베이스 storage 등을 대상으로 개인정보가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고 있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말씀드렸고요. 예, closing 멘트를 위해서 우정민님과 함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Q&A 앞서서 그 closing 메시지를 하나 간단하게 준비를 했는데 그 엔지니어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신 가운데 조금은 문과적인 접근을 했습니다. 그 저희가 건물주일 때 부동산 가격을 높이는 방법이 이제 임차인을 꽉 채우는 방법도 있겠지만 좀 부동산 주변 접근성도 개선하고 편리성도 높이고 빌딩 외형을 좀 멋있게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좋은 이미지를 심어주면 건물에 대한 좀 가치가 좀 올라갈 거다. 그러니까 이런 투자를 단순히 cost로 폄하할 것이 아니라 기업 가치를 올리는 것으로 생각해야 한다라고 이제 최근에 CEO 세미나에서 어떤 훌륭한 기업인께서 하신 말씀인데요. 그 전 사실은 뭐 SV를 타겟으로 하신 말씀이긴 한데 그 시스템 관점의 클라우드 관리도 이와 비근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뭐 NC소프트나 뭐 스마일게이트나 다른 유수 big brother들과의 relation을 통해서 이제 매출을 올리는 것도 단순히 좋겠지만 그 이런 시스템 기반의 billing과 시스템 기반의 클라우드 관리를 하지 않으면 그 저희가 relation을 맺은 고객들이 이제 단기간으로는 좀 관계를 유지하겠지만 중장기적으로 lock-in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단순히 이제 뭐 투자 비용이 아니라 그 미래를 위해서 가치를 올리는 것임을 좀 저희 회사 내외 경영층 분들이 에게 좀 약간의 울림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준비를 했고요. 그 안 됐으면 어쩔 수 없고요. 어쩔 수 없는데 그 저희 회장님께서 하신 말씀임을 한번 생각해 주시고 다시 한번 새겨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멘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쉽게도 다 제가 답변을 <laughs> 해야 되는 질문들인 것 같은데요. 그 결국에 account 첫 번째 뭐 요새 질문 가리지 않고 순서대로 다 하겠습니다. 그 account 기준 단일 사용자 단일 FinOps를 위한 것으로 보여지는데 하나의 account 뭐 내에 세부 사용자가 있을 경우에 구별해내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게 이제 올해 이제 저희가 운영하면서 고객사로부터 실제로 받은 요청과도 비슷하다고 보여집니다. 결국에는 앞서 말씀드린 저 resource들을 뭐 세부 사용자, 세부 그룹, 모듈, 팀, 뭐 서비스별로 좀 tagging을 해서 관리하는 back office가 좀 만들어져야 되고 그런 것들이 Cloud Radar 고객 포털을 통해서 이제 시각화가 되는 작업에 대한 개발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Ideation 하고 있는 부분이고 내년에 개발이 될 수 있을 거로 보여집니다. 두 번째는 2, 3년 동안 개발하신 것 같은데 가장 어려우셨던 것은 일단 저는 비교적 뭐 최근에 2년, 3년까지는 아니고 2년 내에 합류를 했기 때문에 3년까지는 아니긴 한데 저희가 뭐 사업 조직 내에 속한 개발 조직이다 보니까 뭐 이러한 시스템을 개발했을 때 실제적으로 매출 증대 효과가 어느 정도 발생할 수 있을 것이냐, 이런 어떤 좀 정성적으로 개발하는 부분에 대해서 정량적으로 이제 효과를 이제 prove하기 어려운 그런 점이 좀 있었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SV 컨셉과 같이 미래를 위한 투자 개념으로 이제 인지를 해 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이제 내부적인 설득의 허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거 외에는 팀원분들 너무 다 좋고 훌륭하신 분들이 많아서 어려운 점 없습니다. 다른 CMP도 많은데 SKT만의 장점. 앞서 제가 좀 장표 맨 앞에 타이틀로 언급을 했는데 저희가 AI 기반의 CMP다 이런 개념을 언급을 했습니다. 일단 저희는 AI 모델이랑 feature를 적용해서 미래 비용이나 미래에 발생할 수 있는 이상 사항을 고객에게 예측해서 안내할 수 있는 기능이 일단 있고요. 그다음에 뭐 옵스나우 같은 이제 다른 CMP도 있겠지만 주로 타사 CMP들은 asset 관리나 이제 자원 사용량 관리에 조금 집중하고 있는데 저희는 이제 청구나 계약 같이 이제 CRM이나 BSS와 같은 기능으로 확장을 해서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도 단순 사용량 관리와는 대변되는 차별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비스 개발을 위한 투자의 어려움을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고요. <laughs> 저런 부분들이 사실은 저는 사업 조직 내에서 좀 독자적인 개발 조직과 트랙으로 좀 유지가 되고 관리가 되고 지속적으로 물도 주고 거름도 주고 하면서 가꾸어 나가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당연히 저희 소속 임원분들께서도 이 점 인지해서 잘 내년도 사업 계획에 좀 반영해 주시리라 믿고 있습니다. SK그룹과 타 고객과 분리가 되어 있나요? 저희는 이제 SK그룹은 뭐 저희 Grand Deal이라고 하는 뭐 전체 계약으로 좀 묶여 있는 상태고요. 뭐 account나 고객 단위로 다 분리가 돼 있기 때문에 구분은 가능하고, 뭐 Grand Deal에 소속된 계약, 그것과 다른 계약 이런 컨셉으로도 구분이 돼서 관리가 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Q&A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발표해 주신 SK텔레콤 오정민 님, 이갑수 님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